그리고 마리오 카트가 그때 아마 화질이 엄청 깨져가지고 안 올라갔을 거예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때 안 올라갔어. 화질 깼어.
그래서 마리오 카트를 한번 확인을 해보고
네. 어우, 재밌겠다. 침수자와 스위치 체험. 야, 침착맨 채널이 그 많은 분들의 도움에 힘입어서 콘솔 방송도 할 수 있게 됐네요.
이참에 계정도 따로 만들어 놓을까요?
네. 아, 제 거요?
네.
그죠? 네, 그렇게 하죠. 제 계정.
그거부터 하죠.
채팅창에 지가 하는 건 없고 다 남이 해준대. 좋다. 아, 제가 이렇게 해요?
얼굴을 어떤 거로?
저요?
네.
저 살, 여기 턱살 쪘으니까 좀 턱을 좀 네모난 걸로 해주세요. 턱. 이것도 나쁘지 않네. 요걸로 할까요? 요걸로 하죠. <laughs> 나네. 나야.
이런 건.
좋다. 수염을, 코수염 없는 걸로 해주세요.
네. 코스형 요거를 그러면은 예.
아, 이건 자국이네. 아, 그거 좋다.
하고 수염을
아, 미친 스위치 이거 왜 이래? 스위치 다 있네?
위치
히히, 미쳤다.
헤어를
김도영 있다, 여기. 김도영.
다른 거 머리는 어떻게 해?
저요?
요거로 할까요?
김도영은 좀 그렇고, 김도영 전 단계.
<laughs>
<laughs>
그리고 눈썹.
눈썹. 눈썹 전형적인 저는 요런 눈썹이에요. 요런 눈썹. 눈도 개구리 눈으로. 분명히 꺼벙이 눈 하나 있을 텐데. 안검 하수 눈. 요것도 좋다. 요거 어때요?
아, 여기 있다. 요거 어때요?
요거 해봐. 아, 요것도 좋고, 요거. 아니면 요거.
요거 너무 세다.
요거 어때요? 요거. 요 느낌. 별로?
요게 좀 더 얇았으면은
됐다, 됐다. 됐어, 됐어. 나야, 나. 이거 나네. 심술 잔뜩 났다.
입
입술 얇게. <laughs> 좋다. 좋다. 이거 좋다. 이 입 좋다. 이것도 좋네. 이것도 개 재밌네요. 요거.
아니면
요거 어때요? 이거 좀 열받게, 이거. 왼쪽. <laughs> 요거 좋다. 요거 좋다. <laughs>
요거랑 제형
체형. 배 나온 걸로. 배만 안 되나? <laughs> 나갔대, 이거. 배 나온 거.
요렇게.
예.
그리고 안경 없으시고 색깔 이제
색깔? 노란색.
노란색.
아. <laughs> 아, 너무 싫어. <laughs> 생긴 거 봐. 이게 열받아. 이 팔자가.
팔자랑 입이랑.
응.
팔자를 좀.
눈도 열받아.
<laughs>
<laughs> 예, 아, 좋다.
이대로 갈까요?
이거 좋다.
그러고
<laughs>
표정.
아, 이거 화난 거 봐. 화났네. 저 뭐야? 왜 이래? 나 왜 화났어? 이것도 있다. 띠용.
제일 포즈.
요 제일 많이 하는 거 손가락질, 삿대질. <laughs> 아, 이거 좋다. 요거 좋고 포즈 변경.
예.
요거.
요거.
<laughs> 예, 이것도 좋고.
<laughs> 요거로 갈까요?
배경은 노란색이니까 보라색 괜찮다. 보라색. 예.
자, 이제 카트.
오, 카트.
잘 나오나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빰빰빰 빰빰빰빰빰빰 마리오 카트. 저번에 했던 거죠?
예.
했던 거니까 이번에 잘할 수 있어요. 크, 침 미쳤다. 침수자님도 저걸로 하세요.
저는 예.
김훅으로 해주세요. <laughs> 아, 진짜 싫어. 아, 이거 봐. 되게 못하면서 프로페셔널해. 차 열받는다. 이걸로 해야지. 와, 이거 진짜 개열받는다. 이걸로 해야지.
하고 정신없는 맵이 나와야 화질 깨지고 이런 걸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정신없는 맵.
그걸로 가고 화질이 좀 깨지네요.
오, 깨져요?
예.
왜 깨지지? 너무 정신없어서인가 봐.
이게 아마 bitrate 무슨 문제일 텐데 bitrate가 낮아서라고들 하시네요.
아, bitrate를 제가 올려야 돼요?
예, 아마 저번에 오브라딘도 깨졌던 게 그 이유이지 않을까.
방송 설정을? 네.
진짜 깨지네요.
엄청 깨짐?
요 정도. 막 이렇게 보면 열화 좀 생기잖아요.
아, 이 정도?
예.
참고 봐, 이 정도는.
저희가 설정을 잘하면은 볼 수 있지 않을까요?
Bitrate?
비트
XSplit output 메뉴에 트위치 송출 버튼 오른쪽에 톱니바퀴 누르시고 bitrate 6000으로 설정해 주시면. 아,
그냥 거의 떠먹여주네요.
지금 4000이에요. 6000으로 올려요? 6000으로 바꿨어요.
보통 7000 정도여야 깨끗하대.
괜찮아졌다. 오, 흥미진진한 레이싱의 세계. 아!
아, 침수자님이었어요?
아, 저 이거 화질 보느라 뭐가 뭔지 몰라요 지금.
근데 왜 웃었어요? <laughs> 하면서 왜 웃어요?
네.
알았잖아! 게임은 일본이 잘 만들어.
딱 그 누구 놀러 오거나 이럴 때 하기 좋은 것 같아요.
김풍 작가님이나 뻘 작가님.
네. 아니면은 뭐 배도라지 팀 멤버도 그렇고.
배도라지 팀 멤버도
해가지고 마리오 파티 같은 거 하면은 저번에 그때 막 리듬 게임 같은 거 하셨잖아요.
네. 네.
마리오 가지고.
네.
그거 같은 거.
아.
그리고 뭐 소영이 같이 만약에 여기 놀러 오고 그러면은 포켓몬 같은 것도 지금 있고.
네. 이런 콘솔 꽤 괜찮을지도.
화질은 어때요? 아까 7000으로.
7000으로 올려요?
8000에도 괜찮아요. 막말하는 것 같은데 그냥. 트위치는 8000이 마지노선이라 8000 하면 돼요.
캐릭터 야무지대. 오, 이거 봐. 진짜 스키장 온 것 같아. 내 캐릭터.
화질 좋다는데?
아, 8000. 8000 기술력이 돼요. 침투부도 이제 8000이. 으아, 달려라! 별, 지식의 별! 나가라 유령! 7등! 까린! 부셨다.
마리오 카트는 요 정도면
얼굴 봐. 이 상태로 잘 달려도 열받고 못 달려도 열받아. 이 상태로 1등해도 열받을 것 같아.
저 다음 거로 갈까요?
키오스 타격감이 부족했던 건 4000 bitrate 때문이 아니었을까? 그럴 수도 있어.
어떤 걸 해볼까요, 게임?
포켓몬스터요.
피카피카츄.
피카츄 한 10년 정도 지났으면 일본어는 떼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너무 삐까만 하는데? 너무 아니란데? 간단한 뭐 이찐이산 이 정도는 할 줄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극장판에서 말했대.
아, 복잡해서 말했대요? 모두에게 존경받는 포켓몬 박사라고 하네. 탕구리다. <clears throat> 와, 나르.
이거를.
제 거 없어요?
그게 아쉽네요.
내 거 왜 못 써? 그리고 다 비슷한데 뭘 고르라는 거야? 이름? 어? 저 밤 되세요. <laughs> 밤 되세요요, 저. 아, 피카츄. 너의 옆집 사는 친구이자 라이벌. 이름이 뭐라고 했더라? 내가 쇼. 내세요. 낼게요. 낼게요 상. 낼게요가. 아, 잘못 눌렀다. 아, 몰라.
그대로 가죠.
그냥 낼게요가 해. 낼게요라고 요가라고 하는 건. 밤 되세요. <laughs> 아, 네. 너만의 이야기가 시작된다. 꿈과 모험과 포켓몬의 세계로. Let's go! 낼게요가 안녕하세요.
이건 아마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냥. 이게 아니고. 이게 그냥 이렇게 들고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세요?
예. 그리고 좀 이따 보면은 몬스터볼 잡을 때 이렇게 해야 돼요.
네. 아, 안녕 밤 되세요. 존댓말을 하게끔 만들 수밖에 없네요. 제 이름이 이러다 보니까. 존댓말 하기 싫어도 존댓말 해야 되네. 아, 1세대 같네.
예.
고맙다 구구들아. 아, 밤 되세요구나. 그렇지. 오늘은 너와 넬게요가에게 포켓몬을 주기로 했었지. 어? 박사님 피카츄 같은데요? 뭐지? 피카! 피가? 그것이었다.
이제 잡는 거예요.
우리 둘의 만남. 아, 잡는 거야?
근데 이게 옛날에는 때려 팬 다음에 피달기에서 원래 잡잖아요.
예.
그 시스템이 아예 없어졌었어요.
던지면 돼요, 그냥?
예, 그 포켓몬고처럼 아예
아, 보호를 하면 일직선으로 들어주고 A 버튼을 준비를 하고 조이콘을 던집니다. 후! 왜? 아, 링의 중앙을? 후! 아, 왜?
너무 센가 봐요.
아, 안 보였겠다. 캠으로. 이렇게 했는데.
오, 좋아. 아, 피카츄! 피카츄 이제 내 거?
네.
피카츄. 피카츄만 있으면 든든하지.
이게 사실 포켓몬이 메인 콘텐츠가
모으기?
아니 이름 짓기.
아, 이름 짓기.
네.
어디 가는 거니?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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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어? 넬기요가가 그 이상희 씨랑 막 거기서 고르는 건가? 놀랄 것 없다. 하나는 조금 전에 밤대세요가 잡은 피카츄란다. 밤대세요, 네가 직접 잡은 거야? 피카! 와씨, 깜짝이야. 와하하, 왠지 재미있구나. 피카츄? 아니, 밤되세요. 이번에야말로 볼을 확실히 손에 쥐거라. 알았어요, 박사님. 꼭 피카츄를 안 고를게요. 이 새끼 저 새끼 열받아요. 그쪽이 아니라고 하는 것 같아. 그러면 이쪽인가? 무조건 피카츄 골라야 되는 건가 보네요. 알았어, 피카츄. 기다려. 넌 내 영원한 베오베야. 피카츄. 아, 피카츄. 어? 개쌤. 피카츄는 원래 기본적으로 다 그 능력치 좋은 거 아니에요?
사실 잘 모르.
기본빵 해주는 거 아닌가? 이게 원래 피카츄가 원래 메인이 아니었는데 그 애니메이션에서 인기가 많아져가지고 옐로우 버전이 따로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제멋대로 들락달락하고 특이한 녀석이구나. 하지만 밤대세요가 마음에 드는 모양이구만. 밤대세요, 피카츄에게 이름을 붙여주는 건 어떻겠니? 피카 피카! 네 이름은 말이야. 네 이름은 피카츄야. 벌이야. 설쳤지? 벌이다. 자꾸 나대면은 일반적인 이름 짓는다. 확정. 피카츄를 진임 포켓몬에 넣었습니다. 자, 낼게요가 넌 골라. EV를 받았구만. 그러면 선택받지 못한 이 포켓몬은? 뭐지? 박사님, 너무 궁금해 미치겠어요. 이거 뭐죠? 박사님 설명 좀.
아니 이거 뭐냐고. 와 귀여워. 안 그래도 이불 갖고 있었어. 아니 이거 뭐냐고요. <laughs> 아무도 이거 왜 안 궁금해하지? 치코리타요? 그렇지. 잠깐 기다리거라. 부탁이 있단다. 이걸 가져가거라. 박사님, 그게 뭐예요? 내가 설계한 포켓몬 도감이란다. 발견한 포켓몬의 데이터가 자동으로 입력되어 페이지가 늘어나는 대단히 하이테크한 도구지. 밤 되세요. 낼게요가. 이걸 너희에게 맡기마. 자, 미친 에어 도감을 줬는데요? <laughs> 미친 이 자식. 포켓몬을 발견한 것만으로는 자세한 데이터를 손에 넣을 수가 없단다. 반드시 잡도록 하려무나. 이 세계의 모든 포켓몬을 기록한 완벽한 도감을 만드는 것. 그게 나의 꿈이었단다. 당신의 꿈을 위해 저는 열심히 수집하겠습니다. 하지만 나도 이제 늙었어. 그렇게까지 무리할 필요는 없겠지. 그래서 너희들이 나를 대신해서 꿈을 이루어줬으면 한단다. 자, 둘 다 이제 출발해도 좋다. 너희가 하는 일은 포켓몬의 역사에 남을 위대한 일이라는 걸 잊지 말고. 포켓몬 도감이라? 앞으로 많은 포켓몬을 만나게 되겠네. 기대된다. 전 바로 가볼게요. 밤 되세요. 또 서두르지 말고 자기 페이스에 맞춰서 와. 여기까지 딱 저장하고 딴 것도 체험하면 될 것 같은데요.
네.
흥미진진하네.
그러면은 저장은, 네, 이거는 퍼즐 게임이고 오디세이 맨 오른쪽은, 그리고 이거는 격투 게임인데 사실 저는 재미가 없었어요.
저장 한번 해주시고.
그리고
마리오 파티 저번에 그 방송 안 키고 호민이 형하고 했을 때는 재밌던데요. 이거?
예,
이게 거의 메인이던데 마리오 파티.
아마도 이게 합방용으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딱 네 분이서 하기.
꿀잼. 달달해. 젤다는 해봤는데 너무 그거던데?
그때 약간 살리기 힘드실 것 같다고. 예.
왜 안 키고 있냐고 테스트하느라.
예.
자, 여기까지 하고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오늘 도움 주신 침투부 수호자 이대님이시고요. 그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신지 딱 듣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스트 댄스는 안 올라갈 예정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럼 안녕.